강의평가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굳이 강의평가 이런 걸 왜 하는 거지, 귀찮게. 교수님들이 강의평가 결과를 잘 보시겠어? 어차피 관심도 없지 않을까?
학생들이 나의 강의평가에 성실하게 참여하긴 할까?
학생들 대부분 강의평가를 대충 하지 않을까?
교육혁신센터가 강의평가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의평가 방법에 대해 평소 학생들과 교수님들께서 궁금해하셨던 부분을 해결해드리고 새로운 기말 강의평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기 위해 교육혁신원 김영빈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평소 학생으로서 강의평가에 대해 궁금한 점이 정말 많았는데요. 원장님께서 궁금증을 많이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건 학생분들 모두가 궁금해할 질문일 것 같은데 강의평가 결과의 익명성이 실제로 보장되고 있나요? 실제 많은 학생들이 본인의 개인정보가 교수님들께 노출될까 봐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
네, 이번 기회를 통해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강의평가 결과는 철저히 비밀이 보장됩니다. 교수님들의 강의평가 결과 조회 화면에는 강의평가의 평균 점수와 그 교과목의 순위만 있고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응답 결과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주관식 응답도 그 글자 수가 많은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학생 정보를 추측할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네.
강의평가 결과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되나요?
네, 학생 여러분들께서는 강의평가 결과가 실제로 잘 활용되지 않고 교수님도 관심 없으실 거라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강의평가 결과는 강의 질뿐만 아니라 학교 전체의 교육 개선에도 두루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 대학에는 e-teaching 포트폴리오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교수님들 스스로 강의 개선 방향이나 문제점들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교수님들이 강의 개선을 위해 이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혁신센터에서는 매년 강의평가 결과를 분석한 후 전체 단과대학의 분석 결과를 안내하고 강의평가 점수가 낮은 학과에는 강의 개선을 위해 점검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한 강의평가 점수가 우수한 교수님들은 매년 선정해서 우수 교수상을 시상하고 워크숍 등을 통해 강의 자료를 공유하거나 우수 강의 노하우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강의평가 점수가 낮은 교수님들의 교수법 개선을 돕고자 교수학습개발센터에서 다양한 교수법 특강이나 강의 컨설팅을 실시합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의 강의평가는 우리 대학 교육의 질을 높이는데 아주 소중한 자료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는 다소 귀찮더라도 강의평가에 성실하게 신중하게 이렇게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장님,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올해부터 기말 강의평가 방법이 대폭 변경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바뀌는 건가요?
네, 그러면 2022학년도부터 전면 개편된 기말 강의평가 운영 방법과 시스템 변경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수업이 끝나고 강의평가 시기가 되면 여러분이 수강했던 모든 교과목의 강의평가를 한꺼번에 모바일이나 PC를 통해서 진행했습니다. 이제부터는 각 교과목별 마지막 수업 시간에 강의실에서 현장 모바일 평가를 실시합니다. 수업이 시작되면 교수님들은 출석 체크 후 강의 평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하시고 잠시 강의실 밖으로 10분 정도 퇴실하시면 학생들은 모바일로 강의평가 시스템에 접속해서 강의평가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10분 후에 교수님들이 강의실에 돌아오시면 원래대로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결석이나 휴대폰을 두고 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네. 결석이나 원격 수업으로 이렇게 진행했거나 휴대폰을 두고 오는 등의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기존 방식대로 성적 열람 전까지 개별적으로 이렇게 참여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강의평가 방법과 확연히 다른 방법으로 진행되는 만큼 이런 변경사항을 사전에 숙지하시고 주변 친구들에게도 최대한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덧붙여 강의평가는 성실하고 신중한 응답이 중요한데 실제로는 상당히 무성의한 응답들이 많이 발견됩니다. 앞으로는 모든 강의평가 문항에 1점이나 7점으로 줄 세우듯이 응답할 경우 15자 이상의 사유를 작성해야 합니다. 학생 여러분의 성실한 응답과 교수님들의 강의 개선을 위해 변경된 사항이니만큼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 원장님, 이번 기말 강의평가부터는 이렇게 바뀐다고 하니 몰랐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 네. 이 자리를 통해 여러분들의 강의평가에 대한 오해와 의문이 조금이라도 해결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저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강의평가에 대한 궁금증은 조금 해결되셨나요? 강의평가는 보다 더 나은 수업을 위한 우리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강의평가에 대한 걱정과 오해에서 벗어나 우리의 정당한 권리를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